안녕하세요, 김우주입니다. 지금부터 폴반의 탈로 유아책꽂이를 조립해 볼 건데요. 조립하기에 앞서서 먼저 주의사항 말씀드릴게요. 언박싱 하실 때 급하게 부품을 쏟아내면 큰 스크래치가 생기겠죠. 그래서 테이핑을 제거한 뒤에 목재를 하나씩 꺼내볼게요. 조립할 때 부품끼리 부딪히면 큰 스크래치가 생기기 때문에 조심해 주셔야 되시고요. 또 이런 미니픽스를 조립할 때 무시무시한 전동 드라이버를 사용하게 되면 손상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큰 십자 드라이버로 사용해 주세요. 네, 그럼 탈로 책꽂이에 들어가는 부품을 먼저 살펴볼게요. 목봉이 들어가고요. 측판 2개, 책 받침판이 4개가 들어가고요. 미니픽스 세트가 각각 16개씩 들어가네요. 제일 먼저 책 받침판에 하우징을 끼울 텐데요. 하우징에 보시면 이렇게 큰 화살표 모양이 있어요. 이 하우징의 화살표 방향이 책 받침판 측면에 있는 홈을 향하게 끼워주실게요. 반대 방향도 마찬가지로 이 하우징의 화살표 방향이 책 받침판 측면을 향할 수 있도록, 측면에 있는 홈을 향할 수 있도록 이렇게 끼워주세요. 네, 그 다음에는 측판에 있는 이런 홈에 볼트의 스크류 모양을 다 끼워줄 거예요. 이런 식으로. 네. 이렇게 볼트를 다 끼우신 다음에는 책 받침판에 이 하우징 모양이 바깥으로 가게 해서 각각 끼워줄게요. 책 받침판을 모두 다 끼우셨으면 이 목봉을 꼭 끼워서, 그리고 나머지 측판을 올려서 조립해 볼게요. 먼저 목봉에 맞춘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. 이제 마지막으로 핸드 드라이버로 미니픽스를 조여주실게요.
틈이 생기지 않도록 잘 확인하시면서 조여주세요. 네, 이렇게 해서 탈로 2단 책꽂이가 완성되었는데요. 완성하고 보니까 생각보다 굉장히 크네요. 2단으로 들어가서 책을 더 많은 양을 꽂을 수가 있어요. 지금까지 탈로 2단 책꽂이 조립 영상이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